오늘은 드디어 하나우마 베이를 가는 날이에요. 저는 예약 없이 워크인으로 다녀왔어요. 당일 선착순이기 때문에 오픈 시간 맞춰서 갔고요. 입구 쪽에 사람들이 줄 서 있어도 차로 가셨으면 내리지 마세요. 오픈 시간이 되면 게이트가 열리고 차로 이렇게 줄지어서 들어가면 예약 여부를 물어보시고 방향을 안내해주세요. No reservation으로 가시면 이렇게 입장권을 주십니다. 저희는 오전 10시 표를 받았어요. 이때가 오전 7시였는데 3시간이나 남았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주차장에 차를 대고 입구 쪽에 대기하고 있으면 직원분이 일찍 들여보내주세요. 저희도 실제 7시 30분에 10시 그룹을 콜하셔서 금방 입장했답니다. 하나우마 베이는 방문하고자 하는 날을 기준으로 이틀 전 하와이 시간으로 오전 7시부터 예약이 가능한데 저는 하필이면 딱 그 시간에 비행기에 있어서 예약을 못했어요. 저희처럼 워크인으로 가셔도 되지만 입장이 보장되는 건 아니고 아침 일찍부터 움직여야 한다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신 분들은 사전 예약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입장을 하시면 입구 초입에 하나우마 베이에 대해 소개를 해주는 작은 박물관 같은 공간이 있고 여기를 지나 야외에 앉으면 주의사항에 대해 설명을 해주세요. 그러고 나서 짧은 영상을 보며 교육을 받고 나면 자유시간이 주어진답니다. 비치까지는 트램을 타고 갈 수도 있는데 저희는 가는 길에 사진을 찍고 싶어서 걸어서 내려갔어요. 하나우마 베이는 자연보호구역으로 오아후 섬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해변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만큼 굉장히 신경 써서 관리를 하고 있어서인지 물이 정말 맑고 투명해서 예뻤어요. 오전 시간이라 아직 사람이 많지 않아서 조용하고 평화로운 공간이었어요. 처음에는 물에 들어가기가 살짝 겁이 났는데 막상 한번 들어가 보니까 겁 많은 엄마와 저도 정말 재미있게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스노클링을 했어요. 깊게 들어가지 않아도 가까운 곳에 크고 예쁜 물고기들이 정말 많았고 사람을 무서워하지 않는 게 신기했어요. 처음에 물에서 물고기를 본 순간이 여행을 마치고 온 지금까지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요. 아, 여러분, 이곳에 대다수의 분들이 그냥 수영복만 입고 스노클링을 즐기시는데 저는 여러 가지 후기를 보고 긴 워터 레깅스를 입었어요. 실제로 산호들이 날카롭고 커서 안 닿으려고 해도 수영하다 보면 다리를 엄청 긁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짧은 걸 입으면 상처나 멍이 들 수도 있으니 하의는 긴 걸 추천드려요. 저희는 오전 11시에 오마카세 예약을 해두어서 10시 30분까지 놀다가 나왔는데요. 오마카세를 안 드셔본 엄마께 사드리고 싶어서 한 달 전에 스시 긴자 오노데라에 예약을 했어요.
셰프님들과 직원분들 모두 일본 분들이셨고 정말 정말 친절하셨고 음식은 말해 뭐해요. 정말 맛있었습니다. 런치 코스여서 엄청 배가 부르진 않았지만 하와이 물가와 식당 서비스를 생각하면 가격도 착했어요. 예약 페이지는 더보기란에 링크 적어둘게요. 너무나도 만족스러운 오마카세를 즐기고 숙소로 들어가서 샤워 후 다시 준비를 하고 외출하는 길이에요.
우리나라 정이 팔던 나라도 여기도 이런 소스 파는구나.
저희가 간 곳은 뵤도인 사원입니다.
저기 각자 같이 안 보시는
교토의 뵤도인을 그대로 복제해서 세운 사원이라고 하는데요.
In 700 feet, turn right at the traffic light onto Hawaii 83.
현지인과 관광객들 모두 많이들 가신다고 하셔서 저희도 가봤어요.
그냥 일본 사람들만
차 타고 들어가는 길도 멋있어서 사진을 찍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규모가 엄청 크지는 않지만 조용하고 깨끗하고 예쁘게 잘 해놓았더라고요.
잉어는 눈이 튀어나왔네.
30분 이내로 금방 볼 수 있는 정도의 규모여서 지나가는 길에 있다면 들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백조는 뭘 안 먹는구나.
연못에 잉어가 말도 못하게 많은데 생전 처음 흑조도 봤어요. 저희는 이 일정 이후에 렌트카를 반납하고 no tip 한인 택시를 타고 숙소 근처로 돌아가서 PF창을 먹으며 하루를 마무리했어요. 고등학생 때 좋아했던 레스토랑인데 성인이 되고 먹어도 정말 맛있고 서버분들이 친절하셔서 좋았어요. 4일차 아침에도 역시 모닝 조깅을 하러 나왔어요. 다음날 오전에 공항에 가야 해서 이날 마지막으로 오전 러닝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 너무너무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바다에서 이런저런 생각을 하며 시간을 오래 보내봤어요. 물이 맑아서 물고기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이제 내일이면 샌디에고로 돌아갔다가 다음날 한국으로 다시 돌아가는 일정인데 가기 싫었어요. 저 하와이 다시 올 수 있는 날이 있겠죠?
모닝 조깅을 끝낸 후에 그렇게 맛있다고 유명한 코나 커피 Purveyors 갔어요. 미국에서 오픈 런하는 것은 정말 드문데 여기는 오픈하기 전부터 줄 서서 기다리는 곳이라 해요. 저도 오전 9시쯤 가서 45분 정도 waiting 후에 들어갔어요. B Patisserie에서는 클래식 퀸아망, black sesame 퀸아망, 그리고 파인애플 코코넛 아몬드 크로아상을, 코나 커피에서는 코나 cold brew와 아이스 라떼를 포장해와서 숙소에서 ocean view를 바라보며 엄마와 브런치를 즐겼어요. 퀸아망은 진짜 너무 맛있어서 저의 인생빵으로 등극을 했고 코나 커피는 산미가 강했는데 라떼는 고소하고 정말 맛있었어요. 이 퀸아망 맛을 잊지 못해서 한국으로 돌아와서도 B Patisserie 한국 지점에 가봤는데 하와이에서 먹은 게 더 맛있는 것 같은 건 기분 탓일까요? 오늘은 마지막 날이기도 하고 차가 없기 때문에 숙소 근처에서 도보로 다닐 수 있는 곳 위주로 여유 있는 하루를 보내기로 했어요. 힐튼 빌리지에 있는 인공 라군 비치가 정말 예쁘게 되어 있다고 해서 물놀이 복장으로 갖춰 입고 넘어갔는데요. 예쁘게 잘 해놓긴 했는데 제 기대가 너무 컸는지 생각보다는 작았고 인공이다 보니까 물이 깨끗하다는 느낌은 없었어요. 근데 신기했던 건 굉장히 작은 물고기들이 엄청 많았어요. 물놀이를 하기에는 애매한 깊이여서 어른아이들이나 paddle board를 타시는 소수의 인원만 물속에 있었고 저 역시 무릎까지만 담궜다가 그냥 와이키키 비치로 넘어가기로 했어요. 걸어가는 길에 헨리스 플레이스라는 곳에 들렸는데 여기가 생과일 소르베로 유명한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watermelon 맛과 파인애플 망고 맛으로 구입을 했는데요. 맛은 정말 있는데 상당히 불친절하세요. 와이키키 해변에 도착했는데 이때가 일요일 오후 4시였어요. 사람이 어마무시하게 많아서 자리 잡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계속 걸어다니다가 lifeguard 옆쪽에 작은 그늘이 있었는데 그곳에 피크닉 매트를 깔고 자리를 겨우 잡았답니다. 1시간 정도 아이스크림을 먹고 물에 들어가서 놀며 시간을 보내다가 5시 30분에 선셋 세일링 예약을 해두어서 배가 있는 쪽으로 이동을 했어요. 저희가 예약한 건 이 배였고 옆쪽에는 다른 업체의 배들도 몇몇 보였어요. 저희 배에는 선장님과 스태프 서너 명 그리고 승객은 15명에서 20명 정도 탔던 것 같아요. 저희는 조금 늦게 타서 배 뒤쪽에 앉았고 일찍 타신 분들은 뱃머리 쪽에 네트에 자리를 잡으셨더라고요. 바다에서 바라보는 오아후 섬은 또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높고 낮은 건물들이랑 저희가 갔던 다이아몬드 헤드를 볼 수 있어서 반갑기도 하고 좋았어요. 예약 확정 메일에는 1시간 코스였는데 스태프분이 말씀하시길 sunset time까지 이어질 거라고 하더라고요. 저희도 실제로 7시 조금 넘어서까지 배를 탔어요. Sailing 업체마다 조금씩 다른데 엄마께서 술을 못 드셔서 저희는 술이 제공되지 않는 배를 탔어요. 그렇다 보니 다른 업체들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게 인당 $30 정도여서 부담 없는 가격이라 좋았어요. 저희가 이용한 업체는 더보기란에 링크 적어드릴게요. 배를 타면서 보는 일몰은 정말 아름다웠고 하와이에서 특별한 추억을 만들고 싶으시다면 sunset sailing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배를 타면서는 소수의 인원만 젖었는데요. 제가 그 소수에 들었습니다. How lucky, right? 해가 떨어져서 너무너무너무 추웠는데 따뜻한 타월을 챙겨주셨어요. 오늘은 샌디에이고로 돌아가는 날이에요. 오후 12시 반 비행기여서 오전 10시에 숙소 체크아웃을 하고 공항에서 밥을 먹었는데요. 하와이 local food 식당에서 치킨 시저 샐러드, 로코모코, dumpling을 시켜 먹었어요. 돌아갈 때는 알래스카 에어라인을 이용했는데 저가 항공사여서 그런지 자리도 굉장히 비좁았고 스낵으로는 작은 과자와 음료만 제공이 되었어요. 그래도 큰 불편함 없었고 서비스가 친절해서 마지막까지 하와이 여행을 기분 좋게 마쳤습니다.